자, 홍게 대게 판매하는 홍게 부부입니다. 자, 홍게를 이렇게 차에 심을 담으려면 이렇게 물을 먼저 냉각수라는 물을 떠야 됩니다. 물을. 자, 돈을 넣고 자, 이렇게 돈을 넣고 나면은 저희 차량, 제가 홍게랑 대게랑 차에 이렇게 호스로 해서 이렇게 냉각수라는 물이 들어갑니다. 냉각수. 이 물은 온도는 약 한 삼 도 정도, 삼 도, 이 도에서 삼 도 정도 되는 이 물을 실어야지 어, 홍게를 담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홍게 물을 먼저 담고 제가 나머지 영상 이어나가겠습니다. 자, 지금 물을 차에 냉각수라는 물을 싣고 지금 경매장, 여기 경매장으로 지금 다시 차량을 또 이동 중입니다. 지금 이동 중이고 현재 시간이 지금 네 시 오십칠 분. 경매는, 홍게 경매는 조금씩 변동사항은 있는데 어, 여섯 시 반 되면은 홍게 경매가 이루어지고 시작이 됩니다. 홍게 경매 하기 전 우리 잡어, 뭐 물고기, 문어 이런 것들도 경매가 조금 있으면 이루어지는데 다섯 시 반부터 이루어지는데 오늘은 어, 잡어, 문어 또는 문어가 잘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잡어들은 늘 항상 꾸준하게 뭐 백골뱅이, 흑골뱅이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그거는 제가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더 영상을 찍어서 빨리빨리 고객님들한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이따 만나 뵙겠습니다. 부산에서 홍게 대게 파는 부부 였습니다.